Gloria, Gloria in excelsis Deo et in terra pax, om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
지난 시간부터 루터교회 주일 전통 예배의 순서를 따라서 예배소 전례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 종교개혁 500주년 기념판 기독교 한국 루터의 예배서 70페이지부터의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기도의 성서적인 배경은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과 누가복음 11장 1절부터 4절입니다. 특히 누가복음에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라는 대목이 주기도를 시작하는 표시가 되었습니다. 성찬 전례에서는 재정의 말씀 다음에 나옵니다. 이러한 순서는 루터의 비텐베르크 미사와 독일 미사, 성공회 전례, 전통 라틴 미사, 노부스 오르도 미사에서 같습니다. 500년 전에 비텐베르크 미사와 독일 미사에 있으며 교부시대 양식을 따른 전통 라틴 미사에도 있습니다. 이것은 주기도의 순서가 종교개혁 이전부터 있었던 오래된 전통적인 순서라는 것을 뜻합니다. 주기도문은 유대교 예배에서 창조주 하나님에게 청원을 하는 기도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께로 영광 돌림과 그의 나라가 임함, 죄사함과 일용할 양식에 대한 청원, 현세에 있는 우리와 나라를 위한 내용으로 이때까지 루터교 전례에 나왔던 기도문의 내용의 집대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정의 말씀 바로 뒤에 배치함으로써 그러한 의미를 부각시키며 이때까지의 기도에 대한 마무리 역할을 합니다.
루터는 독일 미사의 예배 및 순서에서 성찬 전례 중 제정의 말씀 다음에 주기도를 하는 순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가운데서 친구된 이들이여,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의 거룩한 약속을 받기 위하여 여기 모였으니 내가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 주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고 또 은혜스럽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약속하셨던 것처럼 나와 더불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십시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종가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순서의 본래 이름은 평화의 입맞춤입니다. 같은 빵과 포도주 잔을 나눠 먹고 한 형제자매로 공동체가 되었다는 것과 화해와 일치를 의미합니다. 초대교회 시절에는 실제로 교우들끼리 입맞춤을 하였습니다. 루터는 비텐베르크 교회를 위한 미사 및 성찬식의 순서에서 이 기도는 성찬 배령자의 죄들에 대한 공적 사유요, 죄의 사면을 알리는 진정한 복음의 소리요, 그러므로 주님의 식탁을 위한 단 하나의 가장 가치 있는 준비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초대교회부터 종교개혁 이전에는 성찬전례는 예비신자는 참석할 수 없었고 세례받은 교우만이 참여했기 때문에 성찬전례에서의 평화의 입맞춤은 당연히 예비신자들은 할 수 없고 제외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와 여자 간에는 평화의 입맞춤을 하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이것은 윤리적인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미사에서 남자와 여자는 분리하여 자리잡게 하여 남녀가 유별하게 하였습니다. 초대교회부터 종교개혁 이전까지의 미사는 예비신자들과 세례받은 교우들이 함께하는 예비미사와 예비신자를 해산시켜 교회 밖으로 내보내고 세례받은 교우들끼리 성찬을 하는 교우미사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루터는 비텐베르크 교회를 위한 미사 및 성찬식의 순서에서 성찬은 모든 사람에게 속한 것이라고 언급하였고 특정한 사람들끼리의 사적인 미사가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것은 성찬전례가 세례받은 교우들끼리의 미사인 교우미사로 진행되는 것이 옳지 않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종교개혁 이후 특히 루터교회에서 성찬전례를 거행할 때 예비신자와 세례받은 교우가 같이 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루터는 독일 미사 및 예배 순서에서 남자와 여자는 서로 분리된 장소에서 떨어져 있어야 한다며 남녀 유별을 주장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비신자와 교우들이 성찬 전례 시간에 서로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었고 평화의 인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에 와서는 굳이 입맞춤을 하지 않으며 예비신자와 교우라는 관계를 떠나 단순히 하나님 안에서 형제자매라는 의미로 인사를 합니다.
Gloria, Gloria in excelsis Deo et in terra pax, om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